자, 오늘 이 두산 에너빌리티가 강한 상승을 보여주면서 전고점 매물을 소화함과 동시에 신고가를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. 자, 제가 이 원전은 반도체와 연결돼서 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. 반도체도 결국에 에이아이랑 연결이 되어 있죠. 근데 여기에 핵심이 뭡니까? 전력이에요, 전력. 그래서 지금 이 청와대 정책실장이 직접 이야기했습니다. 에이아이도 반도체도 전력이 관건이다. 그러니까 신규 원전 건설이 불가피하다. 이건 한국만의 문제가 아닙니다. 전 세계적인 문제예요. 이 전력을 해결하기 위해서 원전 산업을 빠르게 부흥시켜야 된다. 반도체 공장 지역에 원전을 짓게 되면 세금 감면 인센티브를 줄 것이다 라는 거죠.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 에이아이 산업의 관건이 전력, 반도체도 마찬가지다. 엄청나게 많은 전기를 먹는다. 반도체는 지금 물건이 없어서 못 팔 정도인데 지금 상태로 가면 삼성이나 에스케이가 요구하는 전기를 공급 못하게 될 수도 있다. 그래서 지금 이 전력 부족이 이재명 임기 안에 일어날 수도 있다라는 거죠, 사실. 아니면 십 년 내로는 무조건 올 텐데 이걸 빠르게 해결시킬 준비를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. 산업을 빠르게 발전시켜 놔야 된다라는 거죠. 원전을 미리 지어 놔야 된다라는 거죠. 원전을 건설하는데 뭐 일 년, 이 년 이렇게 걸리는 게 아닙니다. 어, 더 오래 걸리기 때문에 미리 준비를 하자라는 거예요. 어, 그리고 지금 보시게 되면 외교부 장관이 외교부 장관이 뭐 했습니까? 아랍에미리트 행정청장과 면담을 하면서 에이아이, 방산, 원전 협력을 확대하죠. 그러니까 사실 뭐 이 트럼프도 그렇고 미국 쪽도 그렇고 중국이나 러시아 강대국들, 그리고 이제 유럽 쪽도 원전을 다시 가속화하는 이유가 뭐냐면 에이아이 반도체랑 연결이 되어 있고 전력이 지금 이제 앞으로 부족해질 것이다라는 게 확실하기 때문입니다. 어, 그래서 원전 쪽이 최근에 빠르게 좀 올라오고 있죠. 두산 에너빌리티뿐만 아니라 뭐 한전기술, 어, 요 한전 쪽도 잘 올라오고 있고, 또 이제 두산 에너빌리티와 함께 같이 움직이는 요 현대건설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강한 파동이 나왔었죠. 근데 지금 이 두산 에너빌리티의 위치를 좀 보시게 되면 어떻습니까? 지금 전고점, 여기 매물을 소화를 하면서 신고가를 만들 요 윗꼬리를 잡아먹을 준비를 하고 있다. 즉 십만 원 돌파를 목전에 두고 있다라는 건데, 차트가 지금 굉장히 예쁘게 만들어져 있죠. 일봉을 조금 크게 보면 바닥에서 매집을 잘 해놓고 강한 파동 이후에 이 박스권 조정, 그리고 여기서 돌파 이후에 시세 분출하고 다시 눌리는데 중요 구간 지켜주면서 다시 박스권 조정, 그리고 박스권 돌파하면서 최근의 흐름을 좀 보시게 되면 오일선 요 단기 추세를 지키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이 안에서 지금 골든크로스 나왔죠. 이십일선, 육십일선 골든크로스까지 발생. 그러니까 무조건 간다라는 소리예요. 우리 주주분들 지금 구간에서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가 향후 여러분들 계좌 수익을 결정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. 저는 여러분들이 이 수익을 극대화하셨으면 좋겠어요. 두산 에너빌리티로. 두산 에너빌리티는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. 어, 지금 이제 이 전고점을 뚫어내면서 어, 신고가를 만들면서 강한 파동이 나올 거고, 그때는 이 두산 에너빌리티만 움직이는 게 아니라 원전 섹터가 전체적으로 움직일 거예요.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? 여기서 이 대장인 두산 에너빌리티는 얼마나 가겠습니까? 그러니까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겠죠. 어, 신고가 상승 랠리가 나올 텐데 그 전에 기회를 잡을 수 있냐 없냐. 요게 너무나도 중요한 거죠. 지금 저점 눌림목 매수, 돌파 전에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 타점을 반드시 잡아야 된다. 어, 그리고 이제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한 목표가, 요 적정 주가에 대해서도 우리가 계산을 해봐야 되는 거죠. 이건 물론 이제 차트의 흐름이나 수급도 같이 봐야겠지만, 그러니까 요 기업에 대한 분석은 필수적입니다. 근데 제가 이십육 년도부터 이제 두산 에너빌리티의 본격적인 수주 시즌이 돌아올 거고, 원전 가스터빈부터 시작을 해서 이십오 년보다 훨씬 더 많은 물량을 받아들일 것이다. 그래서 이제 실적이 보다 가시화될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어요. 이 실적은 앞으로 시간이 지날수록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. 두산 에너빌리티는. 그래서 지금 주가는 절대 고평가가 아니에요. 미래 성장성을 지금 먹고 사는 산업에서 대장입니다. 앞으로 필수적으로 커질 수밖에 없는 요 원전 산업, 또 가스터빈, 해상 풍력까지 두산 에너빌리티가 사업을 너무나도 잘 영위하고 있기 때문에 요 두산 에너빌리티는 우리가 뭐 해야 된다? 타점을 지금 준비를 해야 된다. 매수 타점. 지금 보유자분들 뭐 매도에 대한 고민도 하시겠지만 아직 목표가는 한참 멀었다라는 거 먼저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, 고점이 나오면 제가 당연히 매도 타점 드릴 거예요.
어, 저는 뭐 장기 투자 좋아하지 않습니다. 한 종목을 매매할 때도 이 고점과 저점에서 대응을 하면서 계속해서 수익을 불려나가요. 어, 그래야 우리가 같은 돈을 투자를 하더라도 다른 수익, 어, 요 수익을 더 극대화할 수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제가 항상 늘 강조드리는 게 차트 흐름 보면서, 어, 시장 보면서, 수급 보면서 고점에서 매도, 또 이제 저점에서는 우리가 다시 물량을 담는 거, 요 과정을 우리는 같이 반복을 할 겁니다. 저점 매수, 고점 매도. 그래서 요 타점을 제가 정확하게 가격으로 잡아드릴 거예요. 어디서? 우리 주주 단톡방에서 얼마 원 딱 저는 말씀을 드릴 겁니다. 그래서 지금 두산에너빌리티 타점을 내가 어떻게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라는 분들, 또 이제 두산에너빌리티나 요 원전 섹터 관련해서 앞으로 어떤 재료가 나올까, 어떤 일정이 있을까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여기서 모든 것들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입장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내가 지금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다, 혹은 신규 매수나 추가 매수를 고려하고 있다라는 분들은 공일공 오구일이 팔칠공육 번으로 두산이라고 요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답장을 드릴 거고요. 대신에 여러분들은 구독 버튼, 구독 버튼과 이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두산이라고 요 두 글자 남기시면 제가 빠르게 답장을 보내드릴게요. 어, 너무나도 중요한 시점입니다. 오일선 타고 올라오고 있고 전고점 매물을 소화 중이고 신고가를 목전에 두고 있는데, 여기 지금 신고가를 경신하기 전에 우리가 기회를 잡아야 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좀 강조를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두산이라고 오구일이 팔칠공육 번 남기시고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되는데, 지금 영상 끄시면 안 됩니다. 제가 바로 요 자료 보여드릴 거예요. 어, 이 종목 제가 정말 어렵게 구해왔습니다. 어, 요 종목은 여러분들이 소액이라도 좀 담아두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특별히 여러분들 공유를 해드리는 건데, 이 삼성전자가 엮여있는 반도체 장비주예요. 근데 보시게 되면 월봉상 장기간 매집이 확인이 됐고 품절주에다가 흑자 기업입니다. 그리고 글로벌 빅테크 기업과 공급 계약이 논의 중이에요. 이게 곧 터질 거기 때문에 제가 단기 최소 백오십 퍼센트를 보고 있는 겁니다. 차트가 기가 막혀요. 보시게 되면 이 월봉상에서 요 박스권 매집, 근데 최근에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역대급 거래량, 음, 그래서 매물 소화 끝났죠. 그럼 요것도 마찬가지예요. 돌파하기 전에 우리가 매수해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건데, 간단하게 좀 힌트를 드리자면 지금 미래 반도체 시장에서는 뭐가 중요하다? 점차 복잡해져요. 그럼 이걸 효율화시키는 게, 어, 미세화시키고 고집적화시키는 게 너무나도 중요해졌습니다. 근데 기존 이유비 장비로는 요게 안 돼요. 그래서 요 기술을 뛰어넘는 차세대 기술 장비를 보유했습니다. 그래서 아까 말씀을 드렸다시피 삼성전자와 엮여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건데, 요 종목에 대한 매수 단가와 또 이제 목표가 그리고 향후 시나리오까지 제가 다 구체적으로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지금 이 종목을 매수하고 싶다, 소액이라도 담아, 담아서 좀 큰 수익을 가져가고 싶다라는 분들은 저한테 선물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이 종목명 그리고 매수 단가, 목표가, 시나리오까지 바로 답장을 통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문자로 바로 보내드릴 테니까 선물, 어, 요 두 글자만 따로 남겨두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